아, 지금부터 어, 내분으로 큰 혼란을 겪고 있는 어, 성석교회 정상화를 위한 어, 성명서 발표를 하겠습니다. 성명서. 서경노회는 똑바로 하라. 서경노회는 분란을 겪고 있는 성석교회를 개혁주의 신학과 신앙으로 잘 지도 정상 회복시켜야 할 책임과 의무가 있는 바, 작금의 성석교회 사태는 인본주의 신학과 탐욕의 우상숭배 신앙으로 무장된 은퇴 목사, 은퇴 장로와 나하고 의견이 다르면 사단으로 몰며 목사에게 영분별, 영분별 운운하며 삿대질 기도하는 무속적인 신앙으로 무장된 특정인들에 의해 수년간 표류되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이에 성석교회가 정상으로 회복되기를 바라며 아래와 같이 뜨겁게 호소합니다. 아래 일. 임창일 목사는 서경노회 파송 당회장이냐, 아님 최학권 목사 파송 당회장이냐. 작은 일 번. 서경노회 파송 임시당회장이며 총신대학교 교수 임창일 목사는 성석교회 현 법적 대표인 편재영 씨에게 서경노회 가입 동기인 최학권 목사에게 잘하면 성석교회에 가지 않겠다고 말했다고 하는 바, 이것은 직무유기이며 그 당시 현장에 있었던 몇몇 사람들이 공증까지 해온 게 사실이면 성석교회가 개인을 위한, 개인에 의한 개인의 교회가 아니라는 것을 명심하시고 서경노회와 성석교회 성도님들을 우롱한 잘못을 회개하고 임시 당회장직은 물론 개혁주의 교회론에 맞지 않기에 총신대학교 교수도 즉시 사퇴하시기 바랍니다. 작은 이 번. 총회에 일억 사천육백만 금원의 뇌물을 제공, 총회를 사단의 회 범죄 집단으로 전락시킨 서경노회 은퇴 최학권 목사와 대가성 금품 약 삼천구백만 원 수수한 서경노회 은퇴 장세종 목사는 총회와 서경노회 및 성석교회 앞에 그동안 자신들이 저지른 파렴치한 불법의 범죄 앞에 통회 자복, 회 석고대죄 회개하며 남은 인생 잘 마무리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김화경 목사는 성석교회가 정상 회복되기를 진심으로 바란다.
성석교회 은퇴 지인남 장로님께서는 교회공익실천협의회 대표 김학영 목사에게 편지영 씨가 관북노회 불법 가입을 한 것을 막아달라고 탄원 위임장을 공중에 지며 부탁한 사실이 있는 바, 이에 김학영 목사는 온갖 비난 왕따를 감수하고 일 차로 한국기독교 총연합회 회관에서 편지영 씨의 관북노회 불법 가입 규탄 성명서 발표를 했고, 총회 회관 앞에서도 총회와 총무 김창수 목사의 불법 행정에 대한 규탄 성명서 발표 및 시위를 주도한 사실이 있습니다. 세 번째, 성석교회 은퇴 지인남 장로는 답변하라. 작은 일 번, 김학영 목사가 성석교회 정상회복을 위해 이 차로 서경노회 행정 보류시키고 담임 목사 청빙 후 노회의 서류 가입 총회에 접수한 후 사회법에 제출하면 간단히 해결, 상황, 상황 종료된다는 사심 없는 충언을 거절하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작은 두 번째, 은퇴 지인남 장로님께서는 김학영 목사에게 도와달라 탄원 위임장 써서 사정하다가 갑자기 성석교회 성도님들이 다 싫어하니 손 떼라고 말씀하셨던 바, 김학영 목사가 자신의 세치어로 함부로 우롱하며 와라가라 갖고 노는 장난감이 아니라는 것을 정중하게 경고하며, 김학영 목사가 성석교회 성도님들에게 무슨 잘못, 무엇을 잘못했기에 성석교회 성도님들이 다 싫어하니 손 떼라고 말씀하셨는지 공공의 이익과 모두의 알 권리를 위해서 반드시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작은 세 번째, 성석교회 현 법적 대표인 편지영 씨는 총회 결의를 어기고 정치적으로 관북노회에 불법 가입한 잘못이 있는 바, 김학영 목사는 성석교회 현 법적 대표인 편지영 씨가 교회를 망친 장본인이라는 제보에 동지섣달 북풍한설 몰아칠 때 무일푼으로 쫓아내야 한다고 말했지만 이후 냉정냉철 판단하니 이단을 주장하거나 이성 문제로 물의를 일으켰거나 공금횡령도 한 사실이 없는데 은퇴 지인남 장로님께서는 왜 돈을 줘서 내보내야 한다고 하시는지 공개 토론 요청합니다. 네 번째, 김학영 목사는 임창일 목사에게 공개 사과한다.
김화경 목사와 서경노회 파송 성석교회 임시당회장 임창일 목사님은 서로 간 일면식도 없기에 개인적으로 사사로운 감정이 전혀 없는 바 총회 결의를 어기고 관북노회 불법 가입한 현 성석교회 법적 대표인 편지영 씨에게 교회 대지 약 칠백 평을 성석교회 임시당회장 임창일 목사 자신의 이름으로 반환하라고 했다는 제보 진술에 의한 성명서 발표는 내용증명 확인 결과 성석교회 시무장로 대표 김희환 장로님 앞으로 명의 변경 요청한 것이기에 수정하며 바로 잡습니다. 다섯 번째, 서경노회는 범법자들 즉시 징계하라. 서경노회는 사회법, 교회법 위반, 불법을 저지르며 총회에 약 일억 육천만 금원 뇌물 공급자 최학권 목사와 약 삼천구백만 금원의 대가성 금품 수수한 장세종 목사를 신속하게 징계 제명 처리해야 하는 바 은퇴 진남 장로님께서 교회에 혼란을 주지 마시고 은퇴 장로님답게 당연히 물러나시기 바랍니다. 일시 이천십칠 년 이월 이십육일 주최 주관 교회공익실천협의회 대표 김화경 목사. 공의평화 자유의 교회공익실천협의회는 총회와 한국교회를 위해 하나님 앞에 드려진 성물입니다. 이상 성석교회 정상회복을 위한 성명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